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유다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아멘. 가룟 유다에 대해서 성경에서 말씀하는 평가와 또 다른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지 않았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으셨을 것이고 예수님이 죽지 않으셨다면 부활하지도 않으셨을 것이라고 말하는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이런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하지만 이거는 완전히 잘못된 주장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 위해 예수님을 팔아넘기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또 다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려고 하셨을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향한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보면 이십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 마음이 괴로우셨을까요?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제자 삼지 않으셨습니까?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뽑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는 특별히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난 이후에 깨닫지 못하면 또 다시 제자들이 물으면 예수님께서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함께 먹고 함께 예수님과 동행했던 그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팔려고 할 때 예수님의 마음이 심히 괴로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도 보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절 말씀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 넘길 것에 대해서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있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가룟 유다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온 마음을 쏟았는데 나를 팔아넘겨? 이런 배신감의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어디에도 가룟 유다는 빼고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여전히 동일하다고 하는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유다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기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저녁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기지만 나머지 제자들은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베드로는 예수님 세 번 부인하고 모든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가룟 유다와 베드로와 나머지 제자들 다른 점이 뭡니까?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신문받는 것을 보면서 아, 내가 실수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멈춰섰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라 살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왔다면 가룟 유다가 이런 결정을 하지도 않았겠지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기만 했다면 가룟 유다가 잘못한 이 부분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예수님께 돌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끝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그 간절한 마음, 끝까지 사랑하시는 마음을 가룟 유다는 깨닫지 못했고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잘못한 것을 깨닫긴 했지만 잘못된 결정을 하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물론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건이 있었지만 결국은 회개하고 돌이켜서 예수님께 돌아왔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런 분이 되셔야 돼. 나에게는 다른 사람은 모르겠지만 나에게는 예수님은 이런 분이 되셔야 돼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로 가룟 유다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원하는 그런 메시아가 되어야 돼. 성경에서 말씀하는 메시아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메시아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생각을 버리지 않은 겁니다. 끝까지 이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셔서 왕이 되셔야 하는데, 그래야 로마로부터 우리가 독립을 할 수 있는데, 이런 마음을 끝까지 가지고 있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 저녁에 자신의 죽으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는 것을 보면서, 야, 이거 사람들이 더 이상 속으면 안 되겠다. 내가 나서서라도 예수님을 팔아넘겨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그것을 실행을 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오늘 이 시대 가운데서도 우리도 똑같이 가룟 유다와 같은 생각을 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광야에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모른다고 어떻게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체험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데 그 사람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하는 말이 이것이 우리를 인도할 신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구약성경 출애굽기 말씀을 보면 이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기 전에 이미 십계명의 말씀을 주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십계명에 기록된 말씀 중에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는 거죠. 그냥 자기들이 애굽 땅에서 봐왔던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셔야 돼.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풍요를 허락해 주시는 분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만들어 놓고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우리를 인도할 신이라고 그 사람들이 주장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행하게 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성령님이 누구이신지 알지 못하면 우리도 똑같은 이런 잘못을 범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달아 알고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이 새로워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깨달아 알며 우리의 삶에 열매 맺는 삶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열매를 맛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성령님이 누구이신지를 제대로 깨닫고 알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며 하나님과 더 깊은 친밀한 교제 가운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붙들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가 증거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역할도 소금과 빛의 역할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감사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